내 주여 뜻대로라는 찬양을 잘 알고 계시죠? 그 일 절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인도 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네, 참 아름답고 귀한 찬양인데 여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 고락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이 고락이라는 말, 인생의 고통과 즐거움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은 남녀가 서로 눈이 맞아서 만남을 갖다 좋아하게 되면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즐거움이다, 낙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혼한 두 남녀가 살아가면서 본인 서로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견딜 수 없이 실망하고 다투게 돼요. 그러면 그 현장은 또 고통의 현장이 됩니다. 네. 그러다 첫 아이를 낳으면 그 첫 아이로 인해서 얼마나 또 기뻐합니까? 그런데 그 아이가 자라면서 사춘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면은 많은 경우 사춘기 아이들은 부모님들에게 왼수가 됩니다. 그러면 또 그 아이가 고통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힘겹게 아이를 키웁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철이 들고 부모에게 둘도 없는 효자 노릇을 합니다. 또는 효녀 노릇을 해요. 그러면 그 아이를 통해서 경험했던 그 모든 고통을 다 잊고 우리 부모님들은 또 얼마나 기뻐합니까? 아, 이렇게 인생의 고통이 즐거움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 인생의 즐거움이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목사인 제가 이런 얘기하기는 좀 송구스럽지만 불교에서는요, 이 고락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불교에서는 이 고락이 하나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 돌고 도는 고와 락의 순환을 일컬어서 불교 용어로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그게 바로 윤회입니다, 여러분. 윤회. 이 락과 고가 번갈아가면서 계속되는 것을 우리는 윤회라고 이야기하고, 아, 불교는 이 고락의 윤회에서 사람들이 벗어나는 것을 바로 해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불교의 구원은 다름 아니라 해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도 사실 불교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을 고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통에 대한 처방이 전혀 달라요. 불교와 우리가 믿는 기독교, 고통에 대한 처방의 방식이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바다에 배를 띄우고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백칠 편 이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니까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네, 여기에 보시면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큰 물에서 일한다는 걸 보니까 이 사람들이 크게 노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작은 학고방 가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법 큰 규모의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들 인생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은 성공을 했습니다. 돈도 제법 벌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의 성공한 인생, 출세한 인생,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멋진 삶에도 광풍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광풍이라는 단어가 여기뿐만 아니라 또 한 번 등장해요. 두 번 등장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단어예요. 여러분, 이어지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 그들이 경험하는 광풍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십육 절을 볼까요? 이십육 절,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이십칠 절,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네, 그들은 인생의 성취를 경험했고 성공도 경험했고 또 즐거움뿐 즐거움도 경험했지만, 그러나 그뿐 아니라 그들은 우리가 말하는 소위 쓴맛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인생이 고해임을 온몸으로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그 고통의 순간 가운데서 매우 중요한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 발견이 무엇이냐? 다시금 이십오 절로 돌아가 보시면 그들이 그 고통의 한 복판 속에서, 광풍이는 바다의 한 복판 속에서 그들이 발견한 중요한 진리 하나를 언급하고 있어요. 자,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네, 여기에 보시면 그 광풍을 누가 일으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광풍의 통제권, 이 광풍을 다스리는 주도권을 도대체 누가 붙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붙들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통제권에서 벗어나는 인생의 고난은 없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전 세계적인 코로나 십구의 거대한 위협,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발생하게 되는 모든 혼란, 경제적인 파장, 이 모든 위기가 우리 선하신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이 상황은 결코 하나님과 무관하게 제멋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우리가 경험하는 이 고통이 우연이 아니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것이라면, 우리가 마주하는 이 고통 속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경험하고 고난을 경험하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에 서는 것이라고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우리 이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네, 여기에 보시면 이 사람들은 고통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고통을 마주하면, 고난을 마주하면 먼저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것이 우리가 이루어야 될 해탈의 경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통 앞에 마주하면, 우리가 고난 앞에 마주하게 되면 그 고난 때문에, 그 고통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고통을 가하시고 고난을 주시는 분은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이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범위 안에 있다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이 허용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구분하는 것은, 이것을 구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 여러 번 언급했던 영국의 유명한 평신도 신학자 씨에스 루이스라는 교수님이 있습니다. 이 교수님은요, 젊은 시절 두 부모님을 모두 암으로 빼앗긴 그런 고통스러운 아픔이 있는 분이에요. 평생, 평, 평생을 독신으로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늦깎이 육십 나이에 사랑에 눈을 뜨게 됐습니다. 한 여인이 그의 인생 앞에 찾아왔어요. 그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여인 역시 골수암에 걸려서 너무나 서둘러서 루이스의 곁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자기가 경험했던 이 고통스러운 인생의 문제와 씨름하다 유명한 책 고통의 문제라는 불후의 명작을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루이스 교수님이 하루는 옥스퍼드 대학에서 설교를 마치고 설교장을 나올 때 한 학생이 따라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교수님, 교수님이 믿으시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선한 분이라면 왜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고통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그런 진지한 물음을 던졌습니다. 그때 이 씨에스 루이스 교수님이 그 젊은이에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젊은이, 그렇지 않아도 교만한 사람들이 고통마저 없었다면 얼마나 더 교만해졌을까요?
그렇지 않아도 교만한 사람들이 이 고통마저도 없었다면 얼마나 더 교만해졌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고통이 없었다면, 결핍이 없었다면 아마 우리는 교만할 대로 교만해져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분에 대한 관심, 그분에 대한 호기심조차도 갖지 않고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요, 자기가 당하는 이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엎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이 모든 고통, 이 모든 고난, 그리고 이 모든 결핍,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상처와 좌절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당신 앞으로 나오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의 소환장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앞에 마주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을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무릎을 꿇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특별하면 특별한 기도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셔야 되고, 우리의 상황이 비상하면 비상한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약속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의 순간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만약 우리가 경험하는 이 고통이 우연이 아니라면, 그 고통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것이라면, 우리가 마주하는 고통 앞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첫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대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인은 지금 광풍 앞에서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 말고 또 해야 될 일이 하나가 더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터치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각성시켜 주세요. 그렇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에 의해서 각성되게 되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기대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전혀 기대하지 않고 살아가던 인생들이 기도의 자리에서 무릎 꿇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그 하나님의 각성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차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인은 도대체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또한 무엇을 기대해야 될까요? 첫째로 광풍이 잔잔해질 것을 기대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이십구 절을 한번 저와 여러분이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그 고통 이상으로 절망시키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때때로 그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두려움, 여러분, 그 염려, 그 절망이 우리를 더욱더 힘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고통의 시작이 있다면 그 고통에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그 고통의 종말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섭고 아무리 거대한 태풍이 바다를 휘몰아칠지라도 그 태풍은 마침내 결국 힘을 잃고 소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가 우리 인생의 광풍을, 우리가 마주하는 고통을 단번에 없애는 것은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한 번도 약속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은 더 이상 우리에게 그 이전의 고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계심을 우리의 영혼이 분명하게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깨달음이, 하나님에 대한 이 신뢰가 우리 안에 회복되게 되면, 그리고 그 각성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되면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나냐 하면 가장 먼저 우리의 영혼을 흔들던 그 내면의 두려움이 사라져요.
우리 내면을 힘들게 하던 광풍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의 영혼이 고요해져요. 이렇게 영혼이 고요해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더 이상 외부의 풍랑에 결코 요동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이 세상 사람들이 결코 경험할 수 없는 하늘의 평강, 하늘의 기쁨이 우리의 심령을 채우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일으킨 이 어마어마한 광풍 앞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이 코로나십구라는 광풍을 소멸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앞서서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불신의 광풍을, 두려움의 광풍을, 염려의 광풍을 그분이 잠잠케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저 여러분 마음을 하늘의 평강으로, 하늘의 기쁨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인은 기도하면서 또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할까요? 두 번째로는 소원의 항구에 도착하게 될 것을 기대하셔야 됩니다. 개역개정판에는 바라는 항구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나 저는 개역 한글판에 있었던 소원의 항구라는 표현을 더 좋아합니다. 바꾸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자, 우리 삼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삼십 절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평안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란 바다에서 우리가 광풍을 만날 때 우리는 그 광풍 때문에 남들보다 뒤처지면 어떡하나, 우리의 계획이 어긋나면 어떡하나, 그것 때문에 힘들어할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걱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전혀 사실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 풍랑 때문에, 그 광풍 때문에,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할 항구로 우리를 더욱더 신속하게 이끌어 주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요, 기도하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기도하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기도하는 우리 안에서 우리를 고치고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를 다듬기 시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경험하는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그 전에 집착했던 뭔가 종류의 집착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냈어요. 그리고 그 집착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관심을 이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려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가 다시금 하나님께 고정이 되는 것이에요. 정확하게 한 달 전 우리 교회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 곽수자 집사님을 갑작스럽게 잃었습니다. 그것은 유가족뿐만 아니라 저를 포함한 우리 모든 교인들에게 큰 아픔이었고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픔을 통해서, 그 상실의 아픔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소중한 교훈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야 할 유한한 인생을 걸어가는 순례자임을 우리는 홀연히 깨닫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부활의 산 소망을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하게 붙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을 닮아가야겠다라는 결심을 우리의 심령 속에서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통을 통해 오히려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 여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분간은 경제적인 어려움에 놓이게 될 것이라고 이구동성으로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다루실까요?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빚어져야 마땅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리고 우리와 같은 믿음의 길을 걸었던 믿음의 선배들처럼 검소하게 사는 법을 다시금 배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들을 돌아보는 기회로 그 시간들을 삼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코로나십구와 경제적인 위기를 모두 극복하게 된 그 미래의 시점에서 우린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된 우리들 자신과 우리 지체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가 우리가 마침내 이르러야 할 영적인 종착지이고 우리가 바라봐야 할 항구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인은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기대해야 마땅할까요? 세 번째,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게 될 것을 기대하셔야 됩니다. 자, 이어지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삼십이 절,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경험하는 인생의 광풍으로 본문을 시작했습니다. 고통 없는 인생엔 기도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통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릎 꿇는 그 자리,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 곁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빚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목청을 높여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마침내 우리를 변화시키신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저마다 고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의 자리가, 그 고통의 자리에서 우리는 영광스러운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자리가 기도하는 자리가 되고 평안을 경험하는 자리가 되고 변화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고 마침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가 기도의 무릎을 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한번